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굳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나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나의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읽혀집니다. 이 큐티를 할 때 첫 번째 살펴볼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등장하십니까? 일 절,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는 나로다. 여기 보면 나라고 하는 사람으로 등장하는데 남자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분노의 매 이렇게 등장하는데 하나님이 지금 분노하셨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분노하셨을까? 그리고 이 분노의 결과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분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 시대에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가장 큰 죄, 우상숭배의 죄를 의도적으로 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그들 가운데 고통이라고 하는 수단, 그리고 이방나라, 이웃나라들을 통해서 그들을 충분히 깨달을 수, 깨달을 수 있는 고통의 시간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그 안에서 우상숭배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그 사랑의 이유로 말미암아 분노의 하나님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랑과 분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은 깨어진 관계, 등 돌린 이스라엘 때문에 이스라엘이 지금 분노의 하나님을 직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호와의 분노, 하나님은 지금 분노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했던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등 돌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며 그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숭배제, 부어 만든 우상, 깎아 만든 우상을 오히려 하나님보다 더 존귀한 자리에서 섬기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분노 그리고 고난의 자리로 이끌어 갔다는 겁니다. 이 절 말씀 볼게요. 나를 이끌어 어둠 속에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읽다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어, 말씀하는 시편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네, 이스라엘에 가면 목동들이 지금도 이 양들을 양무리 해가지고 이렇게 초원을 다니면서 양들을 이렇게 예, 예, 풀 있는 곳으로 이끌어가는 장면들을 지금도 봐요. 예, 제가 육 년 전에 이스라엘에 갔을 때 차가 이렇게 달리는데 광야란, 광야를 달리는데 그 광야에서 종종 양떼들이 이렇게 목자들이 지금도 이 베두인들이 중간에 이렇게 양철로 집을 지어놓고 거기서 이렇게 양들을 키우고 하는 장면인데 딱 그 목자들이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양들을 양무리에서 다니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머릿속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지켜주는 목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거기는 물이 없고 푸른 초원을 찾지 못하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광야이기 때문에 목자 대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이 골짜기에 빠져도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낮에는 또 이렇게 어, 이리때와 늑대의 떼로부터 보호해 주시며 또 먹을 수 있는 풀밭과 시냇물가로 안내해 주는, 이 양들은 워낙 눈이 나쁘기 때문에 어, 목자의 안내와 인도를 철저하게 신뢰할 수밖에 없는 순종이 요구되는 짐승이 바로 양이죠.
우리가 이제 개나 돼지나 이런 것들을 주변에서 많이 볼 것이라면 이스라엘은 차를 타고 지나가면 곳곳에 우리가 아는 정육점들을 보는데 다 양고기를 걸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이라는 것은 가죽도 주고 또 어, 그의 우유도 주고 또 고기도 주고 이런 짐승으로 이스라엘에서 지금도 가장 중요한 가축으로 키웁니다. 그러니까 양이라는 짐승의 특징은 순종을 해야 되고 눈이 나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들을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아 어디로 이끌어가냐면 이 절에 나를 이끌어 어둠 속으로 걸어가게 하셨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분노하시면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시편의 고백이잖아요. 그 지팡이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눈이 어두워서 빠지고 유린당할 때 그 지팡이는 이렇게 갈고리처럼 돼 있어서 그 목을 이렇게 걸어서 예, 우리를 골짜기에서 건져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캘빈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캘빈이 이렇게 신앙고백서를 만들면서 그 중에 하나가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다섯 가지 교리 중에 뭐 예, 예정된 은혜, 구원, 그 다음에 성도의 견인. 견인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견인차 아시잖아요. 뭔가 우리가 빠져 있을 때 이렇게 건져주는 그 차, 우리를 이렇게 끄집어내주는 차, 이게 견인이잖아요. 우리가 힘들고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견인차가 우리를 끌어가 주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고 어려웠을 때 견인해 준다는 거죠. 목자 되신 하나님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견인자이신 거죠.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실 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붙어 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목자가로 등장하는데, 오늘 반대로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가 이 사랑의 관계, 하나님을 향한 신뢰, 언약의 관계가 깨져버리니까 등 돌려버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분노, 진노하시는 목자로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삼 절에 보니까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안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걸 친다는 거예요. 양이 잘못된 길로 가니까 당연히 치는 거겠죠. 어둠 속을 걸어가게 하시고 빛 가운데 걸어가지 못하게 하시며 손을 들어서 우리를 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양이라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안위해 주시는 분으로 등장할 겁니다. 우리를 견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과 같이 여호와께서 분노하시는 분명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삶에 찾아왔던 핵심 단어들이 사 절입니다. 오 절 먼저 볼까요? 고통과 수고. 거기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죠. 고통과 수고. 칠 절에 보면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팔 절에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십이 절에 활을 당겨 나를 과녁으로 삼으시며. 지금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등을 돌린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분노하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던져주신 단어는 고통, 수고, 사슬을 무겁게, 활을 당겨 과녁으로 삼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 등 돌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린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비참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샬롬이 깨져버렸습니다. 십칠 절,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평강이 깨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단어는 샬롬입니다. 그 이스라엘 땅에 가서 제가 이제 다윗이 뭐 숨어 있었던 엔게디 골짜기를, 골짜기를 간 적이 있었어요. 거기에 갔더니 아이들이 소풍을 왔어요. 이스라엘 아이들이 우리가 말하는 소풍으로 온 거예요. 선생님이 인도에 애들이 쭉 옵니다. 근데 골목, 이게 오솔길을 가다가 이제 간신히 사람이 교차하는 데 갔는데 아이들이 저에게 뭐라고 인사했냐면 샬롬이라고 인사하더라고요. 샬롬. 그 미국에서 말하면 good morning이겠죠. Good afternoon. 이런 단어가 그들에게 일상은 그냥 샬롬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에 있어서 샬롬이라는 단어는 왜 중요했냐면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을 받았죠. 우리로 말하면 진지 드셨습니까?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이런 단어들이 우리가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먹을 게 없고 스스로 안위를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밤새 안녕이 우리에게 인사라고 할 것 같으면 그들에게 샬롬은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샬롬이 깨진 거 아닙니까? 이런 일들이 일상에서 항상 일어나고 있는 그 고통이죠. 이스라엘 땅에 가면 여군과 남군들이 이게 젊은이들이죠. 무조건 의무복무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총알이 장전된 총을 들고 그 곳곳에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평화시에도 항상 있습니다. 총을 장전한 상태에서 여성들, 우리로 말하면 아가씨들이, 굉장히 예쁜 아가씨들이 총을 장전한 상태에서 항상 우리가 다니는 뭐 청주 시내든 뭐 산성이든 이런 데 가면 군사들이 항상 병사들이 총을 장전한 상태에서 지키고 있어요. 그게 그들의 의무 복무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머릿속에 뭘 생각하냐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샬롬이 깨진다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고통당하는가 보면 하나님과 등을 돌렸기 때문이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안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파기했을 때 우리 안에 샬롬이 깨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분노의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선택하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분노의 하나님으로 오늘 등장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그 이렇게 약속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모든 관계를 수식, 순식간에 파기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살아나고 소망이 다시 생겨나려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분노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 그들과의 언약의 하나님으로 다시 회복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면 샬롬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안에 속이 시끄러운 삶의 환경에 놓여 있다면, 그런 근심과 걱정과 고민 가운데 있다면 그것은 분명 우리가 하나님과 맺어진 하나님과의 첫사랑, 언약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이고 우리가 스스로 등 돌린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등을 돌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철저히 후회하고 있고 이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노하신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죠. 하나님이 도우실 때는 목자가 되지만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니까 그들에게 철저히 진노, 응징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오히려 분노의 관계로 바뀌어지니까 그들에게 소망이 끊어지죠. 샬롬이 떠나가고요. 십팔 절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도다, 끊어졌다 하였도다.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나의 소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소망의 자리에 놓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복을 차버린 거예요. 평강이 멀리 떠나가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소망이 끊어지고 복이 떠나갔어요. 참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가 신앙 안에서 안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소망과 그리스도인이 생각하는 소망의 내용과 질이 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소망, 그 소망이란 단어와 믿는 신자들의 소망은 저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물질적 가치를 따라서 소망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세상 사람인 거죠. 우리가 믿음 안에서 들어오니 소망의 주제가 바뀌더라고요. 주머니에 돈이 많아지는 게 내 소망이었던 과거와 비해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보니까 내 안에 샬롬이 이루어지는 게 소망이더라고요. 내 안에 샬롬이 이루어지고 평강이 임하는 그 주체는 여호와로 말미암는 내 신뢰가 있을 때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목자 되신 그분이 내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 내 안에 샬롬이 임한다는 것이죠. 이 샬롬은 돈으로 못 사는 거예요. 그러면 신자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 안에 있으면서 샬롬의 내용, 소망의 내용이 돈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출세했으면 좋겠다, 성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한다면 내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이 무슨 의미인지를 못 깨닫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말하기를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는 기뻐하겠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하박국서이죠. 거기 보면 외양간에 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논밭에 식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포도나무에 열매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포도가 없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어요. 그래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이게 진짜 샬롬입니다. 이 샬롬을 얻은 자는 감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채워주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채워지면 기뻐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샬롬은 비어있는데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빈잔을 채우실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쁨이 진정한 기쁨인 줄 믿습니다. 바뀐 거죠. 전에는 내가 채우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기뻐했다면 하나님의 존재만으로도 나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기쁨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어지는 작은 채워짐도 감사하고요. 그 작은 채워짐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온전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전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밖의 은혜가 우리 주변에 널리 널리 있어요. 그 뜻밖의 은혜의 주인공은 샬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진짜 채움의 은혜, 뜻밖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채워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일차적인 그런 기쁨으로부터 비어있는 잔을 여호와의 은혜를 신뢰하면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가장 좋은 포도주는 우리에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가장 최고의 포도주의 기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요. 잔치의 가장 말미에 나온 진짜 포도주, 여러분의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메시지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분노케 하고 목자 되신 하나님을 등돌리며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관계로 인하여 우리의 샬롬이 깨어지는 어리석은 일들을 우리가 지켜봅니다. 이스라엘이 후회한 것처럼 우리가 후회로운 인생이 되지 않도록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게 하옵소서. 신뢰의 관계, 소망의 관계를 하나님과 회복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